자, 고대 감시자는 같이 갈아주네요.
이렇게 되면 지옥의 불길이나 뭐 산악거인, 비룡, 황혼의 비룡 이런 식의 스타트를 좀 노리고 있어 보였고 나오진 않았습니다.
영착은 상대 이제 불의 정령을 봤었으니까 그때랑 좀 엮이면 되는데 문제는 이제 두 메모예요. 결국엔 저번에도 크라니쉬 선수가 두 메모 하나로 그냥 승리를 했거든요.
<laughs> 그렇죠. 대지무기 두 개를 연속으로 사용해주면서.
맞습니다. 그때 체력 한 17 이 정도에서도 게임이 끝나는 경우가 너무 많기 때문에 실제로 용암거인 쓰기가 너무 어려운 매치일 수도 있어요.
네.
자, 옛날 하스 그대로인 건가요? 라고 질문을 해주셨는데 이제 클래식 모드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앞서 1경기는 현재 그 정규전으로 매치를 치렀고요.
네. 또 결승전이니까 또 뭐 덧붙이자면 이제 아프리카 시청자분들에게 또 익숙할 수 있기 때문에
빛이 나를 보호하신,
네.
저희가 또 클래식으로 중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팜블라드 선수 일부러 가벼운 카드들 위주로 들고 가서 어떤 카드가 나오더라도 쓸 수 있게끔 구상을 하고 왔는데, 와, 두메모 불의 정령.
네.
두메모는 좋습니다만 불의 정령은 조금 무거워요.
예. 그리고 그날 레니아워 선수도 주술사로 거인흑마 한번 이겼는데요. 따효니 선수랑 집에 가면서 열심히 토론을 했어요. 아, 체력을 거인흑마 체력을 몇으로 맞추는 게 맞느냐. 그때 막 17, 16 막 왔다 갔다 했거든요.
네.
네.
근데 레니아워 선수가 결국에 종자 한번 치면서 16 맞춰놨는데 두 메모를 들고 있으니까 데무 두 개면 16댐 나온다.
네.
그래서 그거에 대한 토론이나 이런 걸 봤을 때 따효니 선수도 거인흑마에 대한 역으로 어떤 좀 조예가 좀 깊다?
빛이 나를 보호하신.
이런 걸 좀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네. 여기서 승리를 하게 된다면 오랜만에 이 클래식 모드에서도 입증이 다시 한번 되는 거고요.
그래서 동전 황혼의 비룡 플레이 충분히 가능해 보입니다만 선견자로 갈 수도 있긴 하거든요.
네. 오늘 뭐 사실 대지 충격이 제때제때 나와주진 않았었던 팜블라드 선수거든요.
네. 어처구니 없는 거 제가 말씀드리면 벌써 리로이 영불영불이 14댐입니다.
네. 자, 그리고 빌고 있었는데 안 나왔어요.
야,
아쉬워하고 있죠.
네.
혹시 나오나라는 이 설레임.
막 손을 빌면서 하늘에 기도했었던 팜블라드였거든요.
네. 이런 게 또 하스의 맛이죠.
아, 그럼요.
예.
여기서 물론 때려잡을 수는 있겠지만 하나라도 쓰는 순간에 두 멤버를 못 찾아놔요.
네.
어떻게 할까?
주술사는 참 저 숫자들이 가진 의미가 너무 큰 것 같습니다.
네.
예. 이게 3, 4, 5지만 3, 4, 5가 맞질 않아요.
<laughs> 네.
예.
아, 고민이 많습니다. 비룡도 다음 턴에 못 쓰고요.
그러니까 술사는 좀 아라비아 숫자가 아닌가 봐요. 약간 <laughs> 좀 다른 쪽이에요.
아. 자, 결국 영능으로 갑니다.
아우, 대지 충격 없는 거 너무 티나고.
네. 올빼미가 오른쪽에서 등장합니다.
그럼 대지 충격 없으니까 나는 더 세게 나갈 거야. 아, 좋은 판단이에요.
자, 그리고 파수병이 오른쪽에서 등장합니다.
저는 천벌의 토템에 아예 무쇠부리 올빼미 써놓는 것도 의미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야, 기가 막히죠 또.
그러면은 천벌의 토템 효과는 못 보면서 토템 뽑을 때 이제 의미가 없어져요, 점점.
네.
예. 그런 경우도 실제로 있을 수 있었는데 그거보다는 예, 이건 이제 종자 쪽에 좀 쓰면서 아마 필드를 무력화시키는데 쓰겠다라는 생각인 건가요?
네. 그렇죠. 그냥 필드 싸움만 보고 있네요. 그냥 이미 비룡은 안 죽었고
네.
네.
난 이걸로 다 정리하면 돼. 혹은 뭐 암불 뽑으면 돼.
근데 필드 싸움의 의미를 본다면 파수병을 내는 것도 또 괜찮은 편이라.
올빼미가 종자의 천보를 벗겼습니다. 불꽃의 토템이 등장합니다.
야, 또 불토 있었으면 천토 침묵해봤자 교환하면 되니까. 이렇게 보면은 종자 침묵한 게 또 좋았어요.
그렇죠.
따효니 선수가 지금 막판에 와서 분위기상은 정말 우승이거든요.
네.
예.
무승 우승이 아니라 패패 승승승.
예.
e스포츠에서 제일 또 인상적인 스코어잖아요.
역스윕 굉장히 짜릿하죠.
네.
예. 아, 이거 고민 될 만해요. 그러니까 불토가 지금 필드 있을 때 쓰고 싶은데 두 메모는 지금 차지 않으면 계속 타이밍을 뺏기니까.
네.
네, 그래서 살짝은 좀 아쉽지만 두 메모로 갈 수밖에 없었고요.
네. 또 이게 압박력이 굉장히 좋죠.
아, 이거 한 대 쳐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디테일.
네.
그때 말씀드렸던 16.
자, 용거 6만 하고요.
이러면 따효니 선수는 너무 수상하기 때문에 선견자의 성난태양 파수병 충분히 가능해 보입니다.
네. 든든하게 도발 세워줄 수 있습니다.
네. 지금 다 왔는데 배제해서 지면 제일 억울하거든요.
네.
그래서 최대한 배제하지 말고 안전하게 해주면 좋아요.
이럴 때는 좀 하수인을 정리도 해줘야겠죠?
아, 예, 그런 것도 좋고요.
네.
달리는 판단은 리로이 영불영불이 확실히 한 방은 있거든요.
네.
몇 대를 쳐야 되는지 저희가 좀 계산을 해봐야겠습니다만 일단 안 쳤으면 아직은 계산할 필요는 없겠고요.
오.
선견자.
아, 이거 여기서 체력 회복을 해버리면 용암거인 타이밍이 안 나오니까. 네. 그래서 이제 비룡의 힐을 하는 것도 의미가 있을 수 있다 라는 생각했죠.
네. 근데 저번에 확실히 얘기했던 그 16이 마의 숫자라서 의식은 많이 됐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이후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
네, 이거 진짜 영리해요.
오히려 파수병이 아닙니다.
근데 불토 대무대무면 죽긴 죽었어요. 예.
리로이가 등장합니다.
이제 그 정도까지의 플레이는 배제를 하면서 따효니 선수 입장에서는 확실히 그 대제무기 2장 혹은 뭐 대제무기 플러스 알파 이런 식으로 죽는 각을 좀 어느 정도는 피해준.
네.
예.
그거 이제 그렇게 대무대무 나왔으면 이제 당신이 이겼습니다 <laughs> 하려고 했어요.
그건 어쩔 수 없다.
네.
네네.
그 정도면 뭐 져야지 뭐 이런 마인드였습니다.
실제로 그때 공혁준 선수가 정말 다 있어서 이겼거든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과감한 배제가 굉장히 좋다라는 생각이 들고, 팜블라드 선수 입장에서 이게 어느 정도 선까지가 가장 적절한 압박인가가 이제부터 어렵거든요.
네.
그거 생각하나요? 리로이 대무대무 때려놓고 종자도 다 본체 가고 이러면은 번카드, 자 용암 폭발과 번개 화살이 8데미지죠.
오. 네.
그러니까 도발 세워도 뚫을 수 있고 체력 회복 플러스 도발은 네가 선견자 하나 빠졌으니까 절대 안 돼.
아, 근데 영착이 또 있긴 있고요.
근데 영착을 딱 쓰면은 도발이 없죠.
네, 그렇네요.
예.
현재 체력은 7입니다.
그래서 미리 도발 세웠던 판단을 안 한 게 이걸 불러왔을 수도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적절한 배제였다고는 하지만 결과적으로 두 가지를 동시에 하기가 너무 어려워졌습니다.
자, 일단 힐토를 제외하고 하수인을 정리를 해줬는데 용암거인이 0마나로 나갑니다만 체력이 7밖에 없습니다.
네. 꺼내놓고 생각하는 건 맞습니다만 이건 아무리 봐도 팜블라 선수가 계산 잘했죠. 예.
아, 이게 선견자가 한 개이기 때문에 또 아쉬울 수 있긴 해요.
네. 네. 아, 이렇게 도발을 두텁게 세워보지만 팜블라드 선수가 이미 전턴에 계산을 끝내놨습니다. 아, 번개 화살이 하나 더 나오네요.
아이고.
오른쪽 쓰나요? 아. <laughs>
네. 아하, 번개 화살이 명치에 들어가면서 결국 풀세트 접전 끝에 팜블라드 선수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아, 혁준아 쉬게 해줄게를 못했어요. 결국 본인이 승리하면서 공혁준 선수를 필드 위로 꺼내둡니다.